아, 예전에 연길에서 드셨던 맛이에요?
아니, 그때보다도 맛있는 거야. 거긴 좀 뭐랄까 막 이게 이 음식에 대해서 좀 되게 좀 사연이 있어. 그 저기 뭐더라? 가, 연, 연변 과기대에서 이제 같이 모임 갖고 그다음에 끝나고 이제 되게 배고픈 거야.
네. 아, 네.
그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양꼬치를 먹으러 간다는 거야.
네.
어, 어쨌든 뭐든 먹자.
네.
세상에 배고파 죽겠는데 익는데 시간 너무 걸리는 거야.
네. 네.
그러더니 이제 대때 먹으라는데 야, 얼마나 이게 막 식욕이 좋아.
네. 아, 네.
한 번 먹으니까 끝.
네.
또 한 번만 끝. 없어. 또 가야 돼. 와.
<laughs> 아,
그래가지고 좀 되게 맛있으면서도 아쉬움을 남기는 그런 고기.
네. 어, 여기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하얼빈 맥주. 지금 먹, 먹으니까 여, 아, 맛이 옛날 같지 않은데요? 어, 여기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하얼빈 맥주. 형도 영상 찍고 계세요? 그쵸, 형 그 뭐, 어, 늘 그 캐논에 어디 마크 투만 사용해 왔잖아요, 주로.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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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니, 예를 들어서, 아니, 너가 나를 먹는 거 찍어, 찍는다 그러면 나야 먹으면 되는데, 이제 또 이러다가 널 또 찍어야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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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laughs> 재밌.
중국말로 깐두부라고 하고요. 음, 중국에 있을 때 많이 먹었었죠.
중국에서?
네. 그리고 아, 그냥 두부하는 방식 그대로 그 제조 공정은 두부하는 방식하고 백 퍼센트 똑같아요. 그런데 그, 그 두부 상태에서 더 완전 물기를 제거하는 거죠. 완전 그냥 압축시키는 거죠. 그래서 깐두, 음, 마른 두부.
중국에 있을 때 진짜 많이 먹었었는데. 곱창뿐만 아니라 또 한우 꽃등심에 뭐 갈비 등심 엄청나게 사왔더라고요. 이만한 한 팩 하나 사와가지고 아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개인적으로는 양꼬치 더 좋아해요, 소고기보다. 근데 형은 이런 거 자주 마시는 편이에요? 이거 이런 이런
음, 뭐 가끔
산탄 음료라고 하나요?
탄산음료?
탄산음료.
음,
어떤 사람들은 안 마시더라고요, 아예.
음,
왜냐면 건강을 위해서.
에이,
이가 썩어서.
평소에 이를 잘 닦아야지.
그래, 그래서 그랬어요. 그럼 오래 사시려고 했더니 오래 사는 거는 바라지 않는다고, 그냥 단지 언제까지 살더라도 그냥 깔끔하게 병 없이 고통 없이 살다가 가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자기 몸을 관리한다고 일리가 있더라고요. <laughs> 형,
음,
맛있게 드십시오, 형님.
아, 그래.